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아, 동두천 어, 행자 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집이 멋진 수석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어, 다육이 화분에다가 이렇게 수석을 앉히고요. 자, 여기다 다육이 하단에다가 다육이 합식을 한번 해볼까 해요. 자, 여러분 한번 봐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하고요. 요런 애들은 옆으로 이런 식으로 꼽아줄 거예요. 자, 제가 먼저 다육이 하단을 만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멋스럽게 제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주고 이쪽으로. 너무너무 신기하고 멋스럽네요. 제가 하나하나 하는 것보단 저는 이렇게 합식을 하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자, 이 정도면 됐고요. 이 아이를 좀 앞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또 여기를 파서 같은 아이끼리 이렇게. 이 아이는 또 아가야가 하나 쫓아왔네요. 요거는 여기 포인트로 옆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 올려주겠습니다. 자, 여기도 같이 이런 식으로. 지금 먼저 합식한 것도 그렇고 여기 하단에다가 심은 것도 그렇고 너무너무 예쁘게 지금 잘 자랐어요. 자, 그러면 여기 앞에는 이제 연꽃 아이들 얘는 약간 빼야 되겠네요. 연꽃을 네 개, 다섯 개 이런 식으로 해주겠어요.
음, 멋있네요. 음. 다육이 합식을 할 때 제 생각은 이렇게 예쁜 돌을, 예, 이렇게 수석이나 뭐 수석이 없으시면 이렇게 돌 요런 거를 갖다가 이런 식으로 하면 멋있을 것 같네요. 자, 얘도 요 속으로 하나 들어갈게요. 이런 식으로. 으쌰. 이렇게 하고, 자, 얘 하나 더 있으니까 이쪽에도 이런 식으로 나중에 하고, 자, 이렇게. 자, 일단 이렇게 됐고요. 아, 너무 이쁜데요? 여러분, 세상에 너무너무 예쁘네요. 세상에 세상에. 오, 나가야는 여기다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선인장이 옆에 있는 아이인데 여기다 이렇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도 이렇게, 옳지. 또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여기가 조금 허전하긴 한데, 음흠. 여기가 조금 허전하긴 하네. 어, 여기가 이렇게 얘를 한번 더 할까요? 이렇게 했어? 오케이. 여기다 하나 더 하겠습니다. 음. 오, 여러분, 예쁜 수석을, 예, 제가 갖다가 지금, 음, 아, 너무너무 멋있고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기다 하나 더 할까요? 여기다가 이렇게. 와, 세상에 세상에 제대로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아, 너무너무 이뻐요, 여러분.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보시고요.
지금 제가 수석을 갖다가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 자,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수석 주위에다가 이런 식으로 합식을 한번 해봤답니다. 자, 지금까지 행자의 다육이 화단에 합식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동두천 행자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바이.